좋아, 리모컨은 정상 작동해. 우선 여기서 나가자. 그래, 가자. 어디 이제 박사 토일렛을 만나러 가보실까? 저쪽에서 계속 쫓아오려고 난리군. 우린 반대쪽으로 가자. 한 방에 날아가 볼까? 좋아, 제트팩 성능이 괜찮네. 음, 저 문을 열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가까이 가볼... 어? 문이 열렸다! 갑자기 전송 오류? 레코딩도 오류라고? 큰일 났어, 스키비디야!
이제 나가서 미꾸라지 녀석들을 찾아볼까?
어? 뭐지? 내가 안 보이는 건가? 내 몸이 투명이 됐어! 아, 다크 스피커맨도 그냥 통과하고 있잖아! 어? 저기 누군가가 있어! 초록 불빛을 봤는데 이상하네? 플런저, 빨리 가자. 아, 알았어. 정신 차려야지. 바로 저기가 연구실인 것 같은데? 문 열고 들어가자. 박사, 넌 참 어리석어. 이제 곧 내 친구들이 널 죽이러 올 거야. 쉽지 않은 싸움 될 거야. 잘 가게나. 어? 저 뒷모습은 진짜 과학자다. 드디어 만났군.
어허, 안녕 친구들. 진짜로 왔군. 과학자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받아라!
너 같은 조무래기는 좀 빠져.
음, 이런, 그럼 할 수 없지. 다른 무기로 상대해주는 수밖에. 잘 가라, 플런저.
훗, 저런 무기 안 통하지. 나한텐 리모컨이 있어. 으어, 멈춰라. 어? 저 녀석 또 도망가려고 하네. 이번엔 절대 안 되지.
아? 저 녀석 뭐야? 내 연구실 시설을 다 통제할 수 있잖아. 으, 분하다. 그렇다면 사라지는 수밖에. 다음에 보자고.
또냐? 너는 틈만 나면 도망갈 궁리만 하는구나. 이 비겁한 자식 절대로 도망 못 간다. 덤벼라, 덤벼. 오늘은 끝장을 내자.
으, 이 녀석 진짜 짜증나게 하네. 그렇게 소원이라면 상대해주지. 죽어라!
훗, 이 정도는 가볍게 피할 수 있지.
고작 그런 부스터 달았다고 계속 피할 수 있을 것 같냐? 너는 이제 으아! 이건 또 뭐야?
죽어라! 으아! 내 친구를 놔줘!
저리 가라!
으아! 안 돼! 다크 스피커맨이 위험해!
이 지긋지긋한 녀석! 몸을 절단 내주마! 별것도 아닌 게 까불기는!
다크 스피커맨! 안 돼! 이 잔인한 녀석! 플런저 받아! 으! 으!
이런 거 안 통한다고 했잖아! 아, 내 얼굴! 이건 뭐야? 아직도 안 죽었어?
플런저 받아!
감히 이 녀석! 내 눈을! 이제 끝을 보자! 받아라!
으아! 으! 과학자, 지옥에서 만나자.
그래, 너부터 완전히 끝내주지! 잘 가라!
다크 스피커맨, 이럴 수가.
하하하하, 네 리모컨을 이용해서 순간이동해야겠다. 난 그럼 이만. 어? 또 뭐야?
너 이 녀석 과학자, 널 파괴시켜버리겠다. 내 특수 능력을 보여주마. 내가 다 흡수해주지.
뭐야? 내 연기! 에, 우선 저 녀석부터 죽여야겠다. 레이저 공격!
어림없다. 스크린 공격.
에, 강력한 빔이군. 으아! 이 방법을 쓸 수밖에. 하하하하.
어? 저 녀석 뭐야? 갑자기 어디로 사라진 거야? 안 되겠다. 뒤로 물러서 우선 후퇴.
하하하하. 내가 왔다. 강력한 대포를 단 타이탄 과학자 스키비디다. 내 공격 받아라. 내 엄청난 힘을 느껴봐라.
이 녀석 엄청나게 큰 스키비디 안에 들어갔어. 어? 우먼 트리오랑 라지 카메라맨이잖아. 얘들아, 공격하자.
그래, 시작하자.
내가 뒤쪽을 뚫어줄 테니 들어가. 받아라.
이건 또 뭐야? 쥐방울만한 게 어디서 나한테 덤벼. 죽어라! 내 공격을 피할 수는 없다.
으아! 으!
하하하, 까불더니 잘 됐군. 완전히 박살을 내주마. 어? 뭔가 이상한데? 으아! 으아! 괴로워! 으아! 아프다고 아파! 그만 떨어져!
과학자, 넌 더 당해야 돼. 으아!
네 단검 받아라. 넌 대가를 더 치러야 돼. 으아! 그만해! 그만!
어떠냐, 박사? 많이 아픈가 보네.
아직 덜 혼났지? 이런 우먼들까지 난리가 났잖아. 정말 짜증나는군. 안 되겠다. 지붕을 열고 도망가야겠어. 가자! 어? 이럴 수가. 타이탄 녀석들이 다 있잖아.
과학자, 드디어 만났군. 어딜 가려고? 우리 할 일이 있지? 조금만 구워줄게. 자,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하고 내 친구들이 기다려서 말이야. 타티맨 받아. 고마워. 잠시만 놀고 줄게. 자, 받아. 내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려왔다고. 너 이 녀석 그동안 재미있었냐? 나도 좀 놀아볼까? 흐아! 아우, 그동안 당한 걸 생각하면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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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이제 진짜 끝난 건가? 어? 빅티비맨, 모니터가 괜찮아? 당연하지. 좀 금이 간 것뿐이야. 신경 쓰지 마. 으, 으, 다크 스피커맨, 네가 자랑스러워. 끝까지 함께해줘서 정말 고마워. 나도 고마워, 친구. 으, 으. 결국 이렇게 되다니. <laughs> 너희들 너무 수고했어. 대단해. 어? 저건 빨간 셔츠 카메라맨이잖아.
죽지 않고 살아있었네? 아, 저기 카메라맨들도 보여. 뭐 하는 거지? 어? 나한테 푸른 빛을 쏘고 있어. 갑자기 화면이 또 오류가 생긴 건가? 저건 누구지? 비밀 요원?
정말 수고했어. 과학자 토일렛을 죽여줘서 정말 고마워. 다 네 덕분이야. 하지만 더 큰 위험이 다가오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들은 비밀로 남아있어야만 하지. 증거는 남아있지 않아. 단 한 가지 외에. 너는 이 전투를 끝으로 죽게 될 거야. 플런저맨.
으, 내 몸이, 내가
플런저, 안 돼!
카메라우먼! <laughs> 모두들 고마웠어. 그리고 타카맨, 넌 정말 최고야. 나 먼저 갈게.
하하하하, 아주 재밌겠는걸?
어? 또 다른 아스트로 토일렛이잖아? 엄청 강해 보여.
우리랑 어디 한번 붙어보자.
이것들이 아주 웃기고 있네. 내 대포 받아!
흥, 타스맨, 너 따위는 내 상대가 안 되지.
아스트로 토일렛이 사라졌어. 진짜 빠르다. 이 녀석 어디로 간 거지?
타스맨, 조심해. 분명히 네 주변에 나타날 거야.
음, 그래? 알았어. 걱정 마. 이 녀석 어디로? 어? 혼내주. 으아!
역시 약하군. 흥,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안 된다.
받아라!
너는 받아라. 헤헤헤, 너도 별거 없구나.
이쪽은 내가 맡지.
너는 내가 상대해주마. 받아라.
응, 이 조그만 녀석이 감히 저리 가라.
그런 느린 레이저는 안 통한다.
산성 공격을.
으, 방금 뭐였지? 아, 저 녀석이었구나.
타스맨, 넌 오늘 내 손에 죽는다.
웃기지 마라.
하하하, 네가 그 유명한 타이탄 티비맨이구나. 나랑 한번 붙어보자.
그래, 기꺼이 상대해주지. 메이 티비 레이저 공격! 이번엔 티비빔 공격이다. 레이저 발사!
어, 움직여지지가 않아.
다른 모니터들도 출격이다.
이따위 모니터 부셔주마. 저리 치워라. <laughs> 이제 티비빔의 위력이 줄어들겠군.
감히 내 모니터를 이 녀석!
하하하, 티비 에너지의 힘이 줄어들었구나. 이제 이따위 빔 공격은 나한테는 안 통한다. 성가시게 굴지 말고 치워라. 흐, 역시 별거 아니고.
이 녀석, 감히 타티맨의 모니터를 받아라! 좋아, 명중이군. 이번엔 내가 직접 끝장을 내주마. 으아!
으아! 뭐야? 타이탄들의 대결이라 제대로 서 있을 수가 없어. 어떻게 됐지?
하하하, 잡았다 이 녀석.
맙소사! 타카맨! 지면 안 돼!
걱정 마, 내가 해결할게. 레이저포 장전 받아라!
이따위 레이저 포는 빼버려주마. 이제 포렌즈를 빼고 내 모니터 잘 보시지.
어? 으!
안 돼! 타카맨이 자기 머리를 쏘려고 하고 있어! 타카맨, 안 돼! 이 녀석 모니터 치워라!
으, 타스맨 이 녀석.
우리를 방해하지 마라.
이 나쁜 녀석, 그만해!
으아, 이런 안 되겠군. 이번엔 옐로우 빔이다.
으, 으.
안 돼! 이럴 수가! 타카맨을 조종하려고 하고 있어!
이제 보렌즈 다시 끼고 같이 가지 친구.
좋아, 같이 가지.
하하하하, 아주 좋아. 대성공이야.
지금부터 연합군 너희들을 다 없애버리겠다.
이것들 어디 숨어있나 볼까? 휴지 폭탄 맛 좀 봐라. 으아!
잘했어!
너희는 뭐야?
뭐긴 뭐냐? 카메라맨 처음 보냐? 이제 내 차례다! 여기 녀석들 다 태워버렸어!
아주 좋아, 잘했어. 어? 저기 뒤에 몰려오나 본데?
으악! 도망쳐! 내가 쏘고 있을 테니까 빨리 도망가! 으악! 이럴 수가! 살려줘! 다들 도망가!
애송이 녀석들.
이 나쁜 녀석! 내 동료들을 다 맞추다니! 잔인한 녀석들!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무기의 위력을 보여주마! 너도 받아라! 다 해치워버려 주겠다! 연속 공격 성공! 무기 위력 엄청 좋은데? 구석구석 다 제거해주지! 어? 저것들은 다 뭐지? 계속해서 똑같은 것들이 나오네?
폭탄 받아라!
죽어라!
으아!
너희들이 아무리 많이 나타나도 우리는 역겨운 토일렛들 꼭 다 해치워버리고 말겠다!
여기 있구나.
그래, 나 여기 있다! 받아!
으아!
너도 받아라!
모두 없애버려주마.
받아! 너무 느린 거 아니냐? 으, 강력한 공격인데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군. 어? 저 녀석들은
드디어 만났구나.
내가 상대해주마! 히야! 어, 이럴 수가! 전혀 내 무기가 통하지 않잖아!
<laughs> 안녕, 친구. 내가 좀 세지? 너는 이제 어? 어떤 녀석이 이렇게 요란해?
누구긴 너다! 타이탄 카메라맨이잖아!
으아!
우와, 완전 멋지잖아!
미사일을 쏟아부어주마!
가소로운 녀석! 잘 가라, 스키비디!
으아!
모습만 요란하지 별것도 아니군.
받아라! 이번엔 내가 상대해주마!
좋아, 너도 친구랑 같이 가고 싶구나. 잘 가라. 카메라맨 괜찮아? 응, 괜찮아. 고마워.
안녕, 친구. 내 강력한 레이저 받아라! <laughs> 아, 이런 맙소사! 안 돼!
그럼 한 방으로 완료. 타티맨, 너도 왔구나. 오, 타스맨도 왔네.
저리 가라, 이 녀석! 별것도 아니면서 치, 감히 내 멋진 어깨를.
타스맨 정말 잘했어. 괜찮아, 내가 에너지를 나눠줄게.
우와, 드디어 나도 주는 거야. 좋아, 힘이 넘쳐흘러. 저기 저 녀석들 아주 나이스 타이밍인데.
공격하라!
내 실력을 보여주마. 너희들 아주 딱 걸렸어. 타스맨의 슈퍼파워를 맛보게 해주마.
와, 타스맨 엄청 세고 빠르다. 잠깐만, 내가 이것 좀 빌려야겠군. 불만 없지? 이게 마음에 들거든. 녀석들이 엄청나게 몰려오고 있어. 타스맨, 너만 믿을게. 네가 지옥의 맛을 보여줘.
유후, 좋지. 나만 믿으라고. 하, 이 녀석들 아주 사방에 깔렸네. 그렇다면 이 방법을 쓸 수밖에. 파워! 어휴, 어지러워. 이 방법은 이게 문제라니까. 하지만 효과는 끝내주는걸.
친구 아주 멋졌어. 타스맨의 활약에 타티맨이 웃었네. 둘이 너무 보기 좋은데? 어? 저건 뭐지? 엄청 큰 스피커를 달고 있잖아.
나 엄청 멋지지? 내가 좀 세거든. 각오해야 할 거야. 아, 뒤에 뭐지? 으아! 이런 것 좀 한 방에 끝낼 수 있지? 안녕, 친구들 오랜만이야.
넌 뭐야? 왜 자기 편을 없애고 난리야? 따라!
이런 친구, 이거 너무 약하잖아.
어, 제법인데?
우와, 와, 와, 타티맨 진정해. 이게 다야?
넌 뭔데 까부는 거냐? 죽고 싶냐?
하하하하. 너희는 모두 죽게 될 것이다.
어? 이런! 이런 거 나한테 안 통한다고 했을 텐데. 그동안 너희를 훔쳐보면서 만반의 준비를 다 해뒀다고. 다음에 또 보자고. 그때까지 무사하길 바래.
저 녀석 뭐지? 큰일인데? 느낌이 아주 안 좋아. 다음에 만나면 가만히 안 두겠어. 어? 우먼들이다! 우먼들이 모두 왔네. 저기로 들어가자. 친구들을 구하러 가야지.
그래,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안에 우리 요원들이 있어. 구하러 가자. 바로 들어갈게. 받아!
우리 지원군이 여기로 들어온 것 같아. 그래, 우리를 구하기 위해 온 거야. 어? 뭐지? 위에 뭔가 있어. 다들 조심해. 이런, 불이 꺼졌어. 다들 라이터를 켜. 알았어. 이제 보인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천장을 누군가가 부수고 있어. 엄청 센 녀석 같아. 다들 집중해. 으아! 천장이 뚫렸어. 어? 카메라맨이잖아. 어?
헤헤헤, 내가 있을 줄은 몰랐지. 이거 받아라.
이런, 카메라맨은 미끼였어. 함정이야. 모두들 피해. 으아!
이 녀석들 용케도 아직까지 살아있겠다. 내가 오늘 끝장을 내주마.
내 동료를 놔줘. 단검 공격.
으악, 내 눈! 이 녀석들 감히!
역겨운 스키비디야, 나랑 가자.
뭐야? 으악!
아, 이럴 수가. 이게 대체 왜? 진짜 내 동료들이 얼마나 더 희생돼야 이 끔찍한 일들이 끝나는 거야? 내가 꼭 끝내야 돼. 더 이상의 희생을 만들 순 없어. 어? 카메라맨, 내가 올려줄게. 나도 같이 가. 빨리 올라가야 돼. 빨리. 후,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군. 플런저, 내 손 잡아. 내가 도와줄게. 저리 치워. 네 도움 필요 없어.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어. 우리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음, 저쪽이야. 좋아, 가보자. 이쪽은 많이 어두워. 조심들 해. 토일렛 소리가 들린다. 모두들 조용히 와. 아, 저기 있다. 여길 지키는 스키비디인가 본데? 주변을 정찰하고 있는 것 같아. 들키지 않게 조심조심 이동하자. 내가 적외선 카메라 모드를 켜서 주변을 살필게. 좋아. 녀석들이 아직 우리를 못 봤어. 자세를 낮추고 조심 조심. 어? 저기 스키비디가 오고 있어. 빨리 문 쪽으로 이동하자. 어? 불이 켜졌어. 들켰다.
이 쥐새끼 같은 녀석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빨리 뛰어. 계속 문을 열면서 도망가. 알았어. 녀석들이 쫓아오지 못하게 닫으면서 뛰고 있어. 어? 저쪽에 있다. 이쪽으로.
문 열었어! 들어와! 그래, 우선 여기로 들어가자. 다들 빨리 들어와! 허허, 우리 다 들어왔어. 근데 여기는 뭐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천장에 저거 타카맨 팔 아니야? 저쪽 벽에는 타스맨 스피커도 있네. 여긴 대체 뭐하는 곳이지? 그러게, 무슨 연구실 같은 건가? 여기 책상에 뭔가가 있어. 무슨 문서 같은데? 이건 과학자랑 아스트로 토일렛이야. 이 글씨는 무슨 의미지? 중요한 내용 같은데 잘 모르겠군. 벽에 또 무슨 포스터 같은 게 있어. 하얀 가운 입은 사람들은 연구원 같고 새로운 관리자라는데 가운데 저 양복 입은 사람은 누구지? 연구원들 표정이 다들 안 좋은데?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거지? 플런저! 여기 이런 책이 있어. 표지에 티비 그림이 있어. 왜 스키비디 연구실에 티비 그림 책자가 있는 거지? 도대체 이게 다 뭔지 모르겠네. 어? 카메라맨 조심해! 으아!
내가 숨어 있었던 거 몰랐지? <laughs> 내 모니터를 잘 보라고! 티비빔 공격이다!
으, 괴로워! 으, 몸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여. 플런저, 안 돼! 내가 빛을 가려줄게. 으, 보호 렌즈를 착용해야겠어. 빨리 동료들을 구해야 돼.
이 녀석 죽어라! <laughs> 다크 스피커맨, 너도 이제 내 손에 죽는 거다!
저 자식이 감히!
에, 뭐야? 누가 감히 내 모니터를!
이 역겨운 녀석 받아라!
으악, 내 눈 따가워!
음파 공격! 으아! 내 무기 챙기고 잘 가라, 이 녀석!
으악!
이제 처리된 것 같아. 도와줘서 고마워. 카메라맨, 맙소사. 어떻게 너마저. 내가 이걸 챙겨갈게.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네 복수 우리가 꼭 해줄게. 어? 난 이걸 무기로 쓸게. 그래. 그럼 난 여기 헤드셋이랑 제트팩을 가져가야겠어. 리모컨이 망가진 건 아니겠지? 좋아, 다행이군. 각오는 돼 있겠지? 당연하지. 이제 박사 토일렛이 있는 곳에 거의 다 왔어. 한번 해보자고. 음, 이제 정리된 건가? 뭔가 이상한데?
하하하! 타스맨, 너는 포위됐다! 에너지를 많이 써서 지쳐버렸구나!
어? 이런 녀석들이 어디서 이렇게 계속 나타나는 거야? 온통 헬리콥터 토일렛들이잖아?
헤헤헤, 안타깝지만 이제 그만 죽어줘야겠어! 모두 일제히 공격!
으아! 안 돼! 으! 이 야비한 녀석들! 타스맨! 이럴 수가! 한꺼번에 공격하다니! 이 비열하고 잔인한 녀석들! 저리
죽어라! 맙소사, 이럴 수는 없어. 내가 바로 따라왔어야 했는데. 내 소중한 친구 타스맨, 내가 꼭 다 복수해주겠어. 타이탄 듀오가 이 도시를 지켜야 하는데. 일어나, 제발!
타카맨! 과학자 카메라맨이 타스맨을 빨리 데리고 오래. 본부로 빨리 복귀해.
그래, 넌 고칠 수 있을 거야. 내가 꼭 그렇게 만들겠어. 본부로 돌아가자.
하하하하하! 레드빔 공격 받아라!
안돼! 그러다 죽는다고! 차라리 팔을 잘라버리자.
하하하하! 그래, 좋아! 때려라, 때려! 이제 보라색 빔으로 바꿔볼까?
이 비열한 과학자 녀석! 네 스크린을 부셔주마!
방해하지 마라, 타스맨!
으아! 잔인한 녀석들! 널 가만두지 않겠다!
저리 가라!
으아! 타카맨 정신 차려! 제발!
하하하하! 정말 보기 좋구만!
이 나쁜 녀석들 그만 멈춰! 대포 발사!
엥? 이런 가소로운 녀석 같으니라고! 어? 뭐야? 과학자 저기 좀 봐! 어, 저거! 저 검은 연기는 분명 그 녀석이야! 도망가야겠어! 잠깐만, 같이 공격하자! 우린 할 수 있어! 촉수 공격 준비! 어디 한번 와봐라!
이 비겁한 녀석들! 감히 내 동료를!
붙어보자, 타티맨! 레이저 공격! 하하하하! 역시 우리가 힘을 합치니 타티맨도 별 수 없군! 어? 뭐야?
우습구나. 그런 공격으로 나를 이기지 못한다. 내가 받아라!
우선 도망가자! 어, 타티맨 위력이 정말 대단하구나!
티비 출격!
이건 또 뭐야? 기분 나쁘게 저리 가!
내가 간다! 발차기 공격! 내가 받아라!
아!
이제 끝을 봐야겠지? 으아! 뭐야?
하하하! 놀랐지? 끝은 네가 봐야지! 지맨 부대의 힘을 보여주마! 레이저 합동 공격! 하하하! 역시 당해낼 수가 없어!
내가 간다!
으아! 뭐야? 안 돼!
티비 분리 공격!
저런 티비 머리가 뭘 할 수 있겠어? 으아! 안 돼! 강력한 레이저로 끝내주마! 이 정도면 너도 타격이 아주 클 것이다! 아? 이런!
지맨, 나를 아주 잘못 봤구나. 네 레이저 덕분에 난 더 강해졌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해볼까?